가을이 됐으니까는 쇼핑을 조금 했는데요. 한번 순서대로 열어봅시다. Till I Die라는 곳에서 이런 예쁜 스트라이프 재킷을 하나 샀거든요. 짠! 이런 느낌이에요. 어때요? 잘 샀나? 기장은 제 허벅지 중간보다 조금 더 위에, 안에 짧은 팬츠 같은 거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청바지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뭔 느낌인지 아시죠? slick back 이렇게 촥 해가지고 살짝 이런 느낌으로다가 음, 음. 다음 칼하트 없어가지고 주문한 거거든요. My car! 매장에서 입어봤는데 이게 이번에 새 컬렉션이라고 하더라고요. 옷을 안에 좀 두껍게 입을 것 같아서 그 위에다가 걸치려고 라지 사이즈 골랐고요. 오천만 원짜리 후디긴 하지만 이런 느낌입니다. 크긴 한데 일부러 큰 사이즈를 샀으니까. 오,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하트 로고 박혀있고요. 모자 쓰면 딱 이런 느낌. 엄청 넉넉해요. 기모 같은 게 살짝 있는데 한겨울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는 가벼웠어. 얘는 사뿐에서 신발을 샀어요. 짠! 이런 스웨이드 재질인 플랫 슈즈. 앞에 리본 달려있고. 근데 이 색상이 너무 가을 컬러잖아. 그래서 참을 수 없어서 샀습니다. 여기 신발이 저는 이백오십을 해야지 맞더라고요. 좀 큰가? 아니야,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. 신으면 이런 느낌, 이런 <laughs> 느낌이다. 제가 발볼이 넓진 않은데 발 길이 때문에 사이즈를 좀 크게 신거든요. 잘 안 보이네. <laughs> 이거는 어텀에서 시킨 셔츠 하나랑 바지 하나를 샀어요. 제가 청바지가 많기는 한데 뭔가 나한테 있을 것 같은 느낌의 바지기는 하지만 또 미묘하게 다르다는 점. 왜? 부츠컷이니까요. 오! 적당히 여유있게 잘 맞아요. 생각보다 되게 가볍고 얇네요. 잠깐만, 너무 예쁘잖아. 기장이 발등을 살짝 덮는 기장이고요. 바지 끝단이 이렇게 destroyed 진처럼 디자인이 돼 있어. 너무 예쁘잖아. 오. 그다음에 이 남방 뜯어볼게요. 깅엄 셔츠 딱 맞게 입는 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딱 맞는 사이즈로 골라봤고요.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아쉬운 것 같으면서도 제가 원래 이런 셔츠 남방류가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. 소매를 한번 접어볼까? 뭔 느낌인지 아시죠? 이런 느낌을 원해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는데 허리 쪽 핏이 살짝은 아쉽지만 또 너무 붙는 것보다는 이게 더 편할 것 같긴 해요. 음, 근데 지금 이 진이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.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건 노은 베터. 이거 비슷한데 뭔가? 아, 이거 반팔이구나. 어쩐지 다르네. 같은 걸 샀을 리가 없지. 요런 느낌의 반팔 체크고요. 카라 달린 셔츠, 체크 막 이런 게 썩 잘 어울리진 않는데도 가을만 되면은 사고 싶어지는 이 심리. 아, 근데 어깨 핏이 조금 이상한데? 여기가 너무 높은데요, 저한테? 저는 이렇게 목 라인이 시원하게 다 보이는 게 더 잘 어울리는데 지금 너무 답답하잖아요. 약간. 그리고 바디가 저는 좀 더 타이트했으면 좋겠거든요. 아, 이거 반품해야 되나? 너무 애매하지 않아요? 근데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. 니 말고! 돈 내세요. 너무 사감 선생님 같아 지금. 마지막 요거 약간 카키 브라운? 바지 통이 널널한 쇼츠를 갖고 싶어서 이걸 사봤는데요. 사이즈 아주 딱 맞아요. 나한테 완전 적당해. 그냥 이런 느낌. 음, 약간 보이스카우트 같기도, 이렇게 넣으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 전 진짜 모르겠거든요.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때요? 이 셔츠. 아무튼 오늘의 미니 언박싱은 이렇게 끝입니다.